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 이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아멘. 사도 바울을 알아주는 사람들도 있고 못 알아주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아주시고 크게 들어 쓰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아시면 우리 인간의 한계 같은 건 뭐 상관도 없고 소용도 없는 거예요. 어제도 세미나에서 오늘도 갑니다만은 우리가 이렇게 에, 은혜를 나눈 것은 그 장로님 나와서 간증하는데 목사님이 무조건 삼십 명씩 인도해와라. 안 하면, 인도 안 하면 사표 내라. 그래가지고 집에 갔더니 아내가 아, 목사님들은 나 그러는 거에 신경 쓰지 마 이러더래요. 그런데 결국에는 하나님 역사하셔가지고 이분이 이천칠십몇 명을 등록시킨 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 주님이 들어쓰시면 여러분에게 어떤 방향이 되었던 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일어나는 시간보다 십 분 먼저 일어났는데요. 꿈을 꿨는데 사모님은 미장원에 뭐 머리한다고 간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혼자서 오늘 쉬는 날인데 어떡하냐 그랬더니 어, 이창대 장로님이 저한테 좀 와보라고, 어디 숲인데, 그럼 내가 잘 아는 숲인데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꿈에서요. 좀 숲이요. 근데 보니까 열쇠를, 칠 번 열쇠를 하나를 주더라고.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여기서 사우나하고 가시라고. 그래서 무슨 숲에 사우나냐고 이랬더니만은 이게 우물이 하나 있었는데 우물에 뜨거운 물이 나오기 시작했대요. 찬물이 뜨거운 물이 됐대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막 한옥식으로 됐는데, 그 다음에 무슨 뭐 어, 판잣집 같이 생긴데, 또 무슨 뭐 이렇게 둥그런 항아리 같이 생긴 거 다 집들인데, 그게 뭐냐 그랬더니 이십 인용, 삼십 인용, 오십 인용, 백 인용 뭐 이런 사우나에 전부. 그런데 뭐 이렇게 이제 단체에서 뭐 무슨 개나 동창들끼리 자기들끼리만 하는 그런 자그마한 이런 사우나인데 칠 번이 이제 제 번호예요. 이래가지고 갔는데 딴 사람이 다 써버려가지고 들어갈 데가 없는데 그 관리인이 내가 아는 사람이야 보니까. 근데 와가지고 나한테 어 없다는 거야. 들어갈 자리가. 그래서 내가 열받아갖고 여기 회장이 누군 줄 아냐고. 그러니까 아 그런 건 상관없고 그러면서 몇 사람한테 와가지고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장이 말이야 어? 나오고 이런 이런 일을 했다고 하면서 막 자랑을 하니까 진짜냐고. 그래서 제가 꿈을 깨가 그리고서는 보니까 막 사람이 얼마나 바글바글한지 이 숲인데요. 전체가 숲인데 그런 것들이 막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가 있다는데 다 돌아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신나갖고 그 장로님이 그때도 지금 같은 똑같은 걸음으로 꿈속에서도 이렇게 걸어오시더라고. 옷도 그냥 수수하게 입고 처음부터 끝까지 겸손하고 검소하게. 할렐루야. <laughs> 저분이 누군 줄 아냐고 그랬더니 그 관리인인데 모르는 거야. 못 알아보는 거야. 여기 회장이라고, 회장. 그래서 장로님 일로 와봐요. 그랬더니 아 웬일이냐고 막 쫓아오시더라고. 이분이 회장인 줄도 모르고 있다가 막 벌벌 떨면서 아 그러시냐고. 그리고는 막 내 자리를 탁 챙겨주더라고. 야, 이런 걸 보니까 꿈에 기분이 좋아가지고 벌떡 일어났어요. 벌떡 일어나갖고 뭐 하다가 벌떡 일어나서 네, 기도를 했죠. 주여, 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번성케 하옵소서. 이게 첫 번째 축복을 주시고, 두 번째 끝까지 겸손하고 검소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사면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같이 들었으니까 더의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제가 그랬죠. 아, 성도가 잘 되는 게 목사의 폼이구나. 성도가 잘 되는 게 목사의 폼이구나. 목사는요, 성도가 잘못되면은요, 어디 가서 고개도 못 들어요.
성도가 복받으면요, 어디 가서든지 목사는 꼭 지가 잘나서 그런 것 같이 딱 폼 잡아요. 이러면서 아, 걱정하지 말라고 이래요. 어제 목사님 보세요. 얼마나 당당한가. 뭐 때문에 그래요? 일 년에 막 백억씩 선교하고 이러니까 가는 데마다 당당한데, 아니 자기 호주머니에서 나왔습니까? 성도가 복받은 거지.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냐? 야, 내가 사도인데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신 거야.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다른 사람들은 그거를 인정을 안 해. 그렇지만 뭐예요? 너희는 나를 인정하잖아. 그리고 예수님이 나에게 인쳤잖아. 예수님이 세우셨고 성도가 맞아. 목사님은 하나님의 종이야. 그러면 끝난 거야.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끝난 거야. 할렐루야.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의 은혜를 주시니까 고린도 교회에 복받은 성도들로 인하여 사도는 큰 소리를 떵떵 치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자유라는 게 뭐예요? 영적인 자유죠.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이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뭐든지 감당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근데 자유이니까 내 멋대로 하냐? 내 멋대로 안 해요. 팔 장 마지막 절에 보면 내가 고기를 좋아하고 잘 먹지만 은혜를 위하여 그 고기 때문에 혹시 낙심하는 사람, 와 무슨 고기를 이렇게 잘 먹냐 쳐 막 혹시 이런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믿음 떨어질까 싶으면 상대를 위해서 나는 평생 고기 입에 대지도 않겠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이지만 나는 내 자유를 마음대로 쓰지 않겠다. 속박을 스스로 감당하는 완전한 자유인. 할렐루야. 율법으로부터도 자유, 죄에서 자유, 영적인 자유, 모든 시간으로부터의 자유, 돈으로부터도의 자유. 할렐루야. 우리는 얼마나 돈에 매여 삽니까? 이자 내랴, 그 이자 내려니까 막 날짜 맞춰야지. 은행이 대장이고 하나님이야. 다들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경제적인 자유, 시간이 얼마나 우리에게 촉박하고 맨날 매여 살잖아요. 시간에 속박당하고 사장님한테 매여 살고. 여러분, 자유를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나는 자유인이 아니냐. 나는 그러나 스스로 매여 있다. 내가 매고 싶은 곳에 매여 있는 거예요. 매여 있는 대로. 그러면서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사도가 뭡니까? 예수가 불러내주신 그런 분이 사도예요. 사도행전 구 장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바울에게 나타났죠. 그리고 사도로 지명하셨어요. 그리고 삼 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서 주님과 특별 훈련, 예수님의 제자들이 몇 년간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어요? 삼 년이요, 삼 년. 대략 한 삼 년 반인데 어, 전임 사역으로는 한 이 년 정도예요. 이 년. 완전 매치에서. 근데 사도 바울은 광야에서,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간을 동행했어요. 그 아라비아 광야에 대해서 갈라디아서에서 아라비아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 이걸 기초로 해갖고 최근에 시내산은 아라비아 광야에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나왔어요. 보통 시내산은 시나이 반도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유적이 한 개도 없어 거기는. 그런데 아라비아 반도에는 아라비아 반도에는 모세가 건넜다고 하는 그 어, 바다에 수레바퀴가 다닥다닥 굴도 붙어있고 이런 로마 아니 이집트 군대의 수레바퀴도, 왜냐하면 하나님이 물을 확 덮어버렸잖아요. 이집트 군대에. 그 마차들이 지금도 바다 밑에 들어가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명이 진을 쳤던 곳 천막을 누르느라고 돌들을 갖다가 이렇게 배치해 놓은 것들이 광야에 막 널려 있고 이런 것들이 발견됐는데 그곳이 바로 아라비아다. 아라비아 반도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있는데 그 책을 읽어보고 어 진짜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그동안 알았던 시나이 반도는 그냥 어, 아닌 것 같은데 시내산이 그쪽인 것 같은데. 근데 성경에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모세가 만난 그 산에서 바울이 하나님을 만난 거고 예수님이 그 광야에서 모세를 이끌었던 하나님의 그 광야에서 제자가 삼 년간 훈련받았던 바울 사도는 삼 년의 훈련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바나바가 가서 다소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가 된 다음에 바울 사도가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되어서 세계복음화에 전도 나갔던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서 나는 이런 사도다. 이 사도가 된 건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안 부르셨어요? 부르셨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지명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불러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 우리의 능력과 상관없어요. 내 능력이 요만해도 요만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무한대예요. 아멘.
아멘.
사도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행한, 어, 너희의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즉 사도로서 역할이 복음 전파에서 그 복음 안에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고린도 성도들이 바울의 말을 믿고 은혜 받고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 사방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째가 뭐예요? 하나님이 부르셨다. 주님이 세우시고 주님이 사용하신다. 아멘. 두 번째 뭐예요? 성도가 증거다. 성도가 증거다. 성도가 있으면 되고, 성도가 복받으면 되고, 성도가 은혜 받으면 되고, 할렐루야. 성도가 쓰임받고, 성도가 능력받고, 성도가 충만하면 그것이 바로 사도의 긍지요, 사도의 신분의 하나의 증거물이 된다. 이렇게 사도가 말하면서 누가 뭐라 그래도 사람이, 사람이 증인이고 사람이 최고다. 여러분에게 그런 사람이 많이 보내어지고 주님의 은혜로 사방에 진쳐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람들이 여러분을 증언하는, 그 사람들이 여러분의 증명이 되는, 증명서가 되는 좋은 사람들이 붙으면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 교회도 그 어저께 그 장로님과 같이 대전의 장로님과 같은 분 한 분만 있으면 우리 교회 아무리 봐도 이천 명 성도는 될 거 아니에요. 한 분만 있으면. 그렇죠? 주여, 이번 초청잔치에 일 인당 한 명씩 해서 몇십 명 초청하게 해주옵소서, 몇백 명, 이게 아니고 그 목사님이 동그라미 하나를 더 붙이라고 했더라고요. 동그라미 하나를 더 붙이라고. 주여, 열 배 성장 일 차. 할렐루야. 그동안의 성도는 백 배 축복. 할렐루야. 제가 기도 제목이 딱 생겼어요. 마음에 확 들어왔어. 비전은 하나님이 주신 것, 꿈은 내가 가진 것, 뭐 내 소원 이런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마음속에 열 배 성장 일 차, 백 배 성장 축복 성도. 할렐루야. 아멘. 열 배 교회 성장. 아멘. 백 배 성도 축복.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마음속에 딱 그게 들어왔어요. 주여, 열 배 성장 일 차, 백 배 성장 일 차 성도. 아멘. 그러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요. 일 년 동안 백 명 이상 추첨하겠습니다. 이런 게 막, 막 나오잖아요. 우리도 막 나오잖아요. 째게 한 명. 나도 한 명 해야 될 텐데. 아유, 한 명도 없네. 내 입을 크게 해라. 내가 채우리라고 주님이 말씀했어요. 응? 하나가 백천을 이루고 열이 응? 백천을 이루고 작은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고 했어요. 오늘 사도는 말하고 있어요. 불신자들이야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역사가 있다. 너희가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그 자유자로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축복을 받았는데 이것을 스스로 통제하면서 오직 복음 중심으로 복음 중심으로 모든 에너지와 열정을 다 모아가는 자신을 고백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도가 너희, 에, 이, 이, 너희가 증인이 아니냐. 증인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예수 그리스도 만난 자기 증거도 있지만 성도가 함께하는 이런 자기 증거가 주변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에도 하나님이 불러내셨고 복을 주시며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심으로 하나님의 큰 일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시작이 오늘부터 벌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를 부르시고 그를 세워서 온 세계를 펼쳐놓으신 주님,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들어 쓰실 것을 믿고 영광 돌립니다. 좋은 환경과 여건과 조건을 만드시고 사람을 붙이시며 일꾼을 세우시고 축복의 문을 여실 줄 믿고 영광을 돌립니다. 엄청난 주의 나라가 임하며 주의 권능이 임하도록 온 성도들에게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 초청잔치 축제를 통하여서 엄청난 번성이 이루어지고 일 차 열 배 성장 있게 하여 주옵소서. 백 배 축복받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기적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제목이 새로워지고 주님 갱신되어져서 확실하게 주의 이름을 의지하고 주님이 하시는 고백을 하고 방해 세력을 예수 보혈과 십자가로 완전히 제압하는 능력 있는 기도자들, 응답자들, 축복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